자, 첫 번째로는 저희 이고파워의 생명인 배터리와 충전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자료들은 어, 첫 번째 목적은 그 판매하시는 분들께서 제품에 대한 음, 이해도를 좀 높이고, 또 만약 이 영상을 소비자들이 보신다 그러면 신뢰가 할 만하구나 라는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저희의 배터리는 이렇게 이 점 오 암페어, 오 암페어, 칠 점 오 암페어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가장 쉽게 이야기를 하면 뭐냐면은요, 이 배터리라는 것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고-, 장치거든요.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에 이 점 오 암페어만큼의 에너지를 저장을 하고 있다. 오 암페어만큼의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다. 칠 점 오 암페어만큼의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크기들이 각각 다르죠. 이 이고파워 제품은 무조건 오십육 볼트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시중에 이제 보시면은 사십 볼트짜리도 있고 뭐 팔십 볼트짜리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 회사만 오직 오십육 볼트를 생-, 어, 만들어냅니다. 오십육 볼트를 가지고도 그러면은 이 파워가 충분하냐? 충분합니다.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백십 볼트 전기가 있고 이백이십 볼트 전기가 있는데, 어, 이백이십 볼트에서, 어, 사용을 하는 그런 뭐 믹서를 만약에 간단하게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백십 볼트에서 사용을 할 때 힘하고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을 할 때 힘하고 다르지 않거든요. 거기에서 돌아가고 있는, 어, 모터가 필요한 전기를 받아가지고 얼마만큼, 어, 효율을 내느냐, 힘을 내느냐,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품 배터리 자체는 오십육 볼트지만은 이 오십육 볼트에 담겨져 있는 에너지를 꺼내 가지고 모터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 힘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가 실질적으로 관건이거든요. 이 저희 연구진들이 이것들을 테스트를 했을 때 오십육 볼트만 가져도 충분하다. 사십 볼트를 했을 때는 기술적으로 힘을 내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지만은 오십 볼트 이상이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문제들은 다 사라지더라. 그래서 오십육 볼트로 만들자 라고, 어, 디자인을 한 겁니다. 저희 이제 이 배터리를 조금 자세히 보시면은 저희 배터리 자체가 조금 모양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좀 다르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C자 형태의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보통 다른 배터리들은 성냥갑처럼 그냥 반듯하거든요. 네모 반듯한 그런 벽돌 모양의 배터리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C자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C자 모양을 만든 이유는 뭐냐면은, 어, 이 배터리들은 기본적으로 조금 이따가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조그마한 충전 건전지들을 모아놓은 집단입니다.
이 건전지들이 에너지를 축적을 할 때도 그렇고 에너지를 사용을 할 때도 그렇고 열이 발생을 합니다. 그건 기본입니다. 우리 핸드폰을 오래 사용하다 보-, 하시다 보면은 거기에서 열이 발생을 하잖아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열이 발생을 하는데 어느 정도 이상의 열이, 어, 발생을 해서 이 건전지가 너무 뜨거워져서 어떤 화재 위험이 생긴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에너지를 차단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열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에너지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금방 에너지 소비율이 아주 높아져 버립니다. 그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셀과 셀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주고 또 그 될 수 있으면은 그 닿는 면적이 적게끔 해서 여기에 발생하는 열들이 충분하게 밖으로 배출될 수 있도록 이렇게 C자 모양으로 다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이 점 오 암페어도 그렇고요. 이 칠 점 오 암페어짜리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 C자 모양으로, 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모양을 아크라는 그런 상표 등록을 해가지고 아크, 아크 리튬 이온전지라고 이제 저희가 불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좀 보시면은 이 부분들, 이 부분들, 또 이 아래 부분들 반조, 반대쪽으로 돌려서 이쪽 부분들을 보시면은, 어, 메쉬망으로 돼 가지고 이 구멍이 다 나 있는 걸 보이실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다 열을 배출하기 위한 그런 공, 어, 공간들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물기가 들어가는 것은 최대한 방지하지만은 안에서 발생하는 열들은 바깥으로 내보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제 배터리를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배터리를 저희가 분해를 해보는데요. 기존에 한번 이제 분해를 저희가 해놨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과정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배터리가 음, 칠 점 오 암페어짜리 배터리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그 건전지들이 이 안에 보입니다. 이 건전지들은 이 배터리의 성능을 좌우를 하는데, 이 건전지들은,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만들어 놓은 건전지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건전지는 다른 건전지들에 비해 에너지 집적도가 높고요. 에너지를 다 소모할 때까지 힘이 가장, 어, 세기로 유명한 그런 건전지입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도 좀 높아요. 우수한 제품들은 대부분 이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만들어 온 이 건전지를 보통 사용을 하죠. 이제 자세히 이걸 보시면은 건전지들이 이렇게 두 줄로 돼 있고, 여기에는 한 줄로 돼 있고, 이쪽은 또 이렇게 두 줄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전지들마다 각각 보시면은 다 바깥 부분으로 다 노출이 되게끔 이렇게 다 돼 있죠. 어느 한 면이든지 다 노출이 되게끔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사이사이를 보시면은 공간이 이렇게 떠 있죠. 이 공간들이 다, 어, 공기가 통해서 배터리를 충전을 하거나 사용을 할 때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공간들입니다. 이게 보이죠? 삼성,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다 삼성 에스디아이 제품들이 다, 이 건전지들은 다 삼성 에스디아이 건전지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건전지 셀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어, 하나밖에 사용을 못하지만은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병렬로 연결을 시켜서 칠 점 오 암페어의 용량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다 할지라도 공간 공간을 통해서 다, 어, 공기가 통하고, 이 그 통했던 공기들은 여기에 보시는 이런 부분으로 공기가 순환이 되어서 에너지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이 배터리는 이렇게 이 점 오, 오, 칠 점 오 암페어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 배터리를, 어, 배터리 이 점 오 암페어짜리는, 어, 이십오 리터의 물이다. 요거는 오십 리터의 물이고 요거는 칠십오 리터의 물이다. 그것들을, 어, 이 기계를 사용을 하면서 뽑아서 쓴다. 똑같은 호수관이라 그러면은 이십오 리터를 쓸 때 만약 십 분이 걸렸다 그러면은 오십 리터를 쓸 때는 그 십 분의 두 배인 이십 분을 쓰실 수 있을 거고, 또 칠십오, 칠십오 리터의 물을 뽑아서 쓰실 거면은 그 십 분의 세 배인 삼십 분을 쓰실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이 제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이걸 가지고 한 시간을 썼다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두 시간을 쓸 수가 있고, 얘를 가지고는 세 시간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어, 배터리를 충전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저희 배터리들은, 어, 한 오 분이나 십 분 정도만 충전을 하더라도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에너지, 어, 이 충전이 거의 다 됩니다. 근데 이제 그 후에 충전을 지속적으로 해서 완충을 하는 데까지는 걸리는 시간은, 어, 이 점 오 암페어 같은 경우는 한 이십에서 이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오 암페어짜리는 사십 분이 걸립니다. 그리고 또 칠 점 오 암페어짜리는 한 시간이 걸립니다. 보통 다른 제품들의, 어, 충전 시간을 보면은 이 암페어짜리가 한 시간이 걸리고 사 암페어짜리가 두 시간이 걸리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저희는 거기에 사 암페어의 거의 두 배인 이 칠 점 오 암페어를 충전을 하는데도 한 시간밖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저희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 충전기가 고속 충전기이거든요. 이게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의 충전이 된다라는 그, 어, 표현이 돼 있고요. 이제 이 부분에다가 저희가 배터리를 장착을 할 건데, 이렇게 위에서 서랍식으로 이렇게 내려보면은 들어가게 돼 있죠. 그래서 딱 누르면은 딸깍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색깔이 파란색, 주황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바뀌면서 충전이 돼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배터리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충전이 돼 있습니다 라는 표시고요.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십오 퍼센트가 완충이 되면은 오십 퍼센트에서 이렇게 깜빡거리죠. 오십 퍼센트가 이렇게 깜빡거리게 됩니다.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깜빡거리고요. 충전하고 있는 동안에는, 어, 빠른 충전과 또 안정적인 충전을 위해서 이렇게 소리가 나게 돼 있습니다. 팬이 돌아가는 소리죠.
특히 여름에는 팬 돌아가는 소리가 조금 더 심하고요. 이제 겨울에는 그렇게 뜨겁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팬 소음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이 다 완료가 되면은 자동으로 충전이 차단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배터리는 사용하지 않고 오랫동안 놔둔다 할지라도 어, 완전하게 방전은 되지 않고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로 에너지를 저장한 상태로 방전이 됩니다. 그래서, 어, 꺼냈다가 언제든지 아주 간단한 작업들은 하실 수 있게끔 배터리 잔량은 항상 남아있게 됩니다. 지금 이제 이거 오십 퍼센트, 뭐 벌써 칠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 초, 초반에 에너지들을 쭉 이렇게 충전을 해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지나면서 배터리 안에 있는 충전된 전기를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완충을 하게 되는데, 이 걸리는 시간이 이 점 오 암페어 같은 경우는 이십 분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충전이 만약에 다 됐다 그러면은 이제 완전히 멈추게 되거든요. 멈춘 상태에서는 뭐 간단하게 이 배터리를 잡아서 빼기만 하면은 충전을 멈추게 됩니다. 다시 꽂으면은 충전이 시작되고요. 뭐 충전하기 아주 쉽잖아요. 그리고 이 배터리는 뒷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어, 구멍들이 있어요. 이 구멍들을 벽에다가 나사를 박아놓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벽에 걸린 상태로 이것들을 이렇게 충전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공간을 최대한 줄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충전기의 전기 소모량은 이백이십 볼트이고요. 전기는 전기상 이백이십 볼트이고, 어, 시간당, 어, 오백오십 와트의 전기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 점 오 암페어짜리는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충전이 되지만은 요 칠 점 오 암페어짜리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정확히 한 시간은 아니더라도 어떤 경우는 뭐 오십오 분에 완충이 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뭐 한 시간 오 분 정도에 완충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배터리들은 기본적으로 천 번을 충전하고 사용할, 재사용할 수 있게끔, 어, 생산이 되었습니다. 천 번이라고 하면은, 어, 몇 번 안 되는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일요일 빼고 매일같이 하루에 한 번씩 충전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그러면은 일 년 내내 하면은 삼백 번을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천 번이 되려면은 삼 년이 넘겠죠. 삼 년 반 정도를 매일같이 충전하고 매일같이 충전하고 사용을 하더라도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안정적인 건전지 셀을 사용을 하였고, 그 건전지 셀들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힘을 가장 잘 만들어낼 수 있게끔 디자인을 했고, 그 디자인된 그 배터리를, 어, 빨리빨리 충전을 하면서 사용하는 동안 천 번 이상을 보증을 하는 그런 제품들은 아마 이 이고파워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자랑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터리 설명은 이 정도만 드려도 아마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혹시나 질문하실 내용이 있으시면은 저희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이보다 자세한 내용들 충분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